아직도 항상 두렵습니다. 처음 보는 상대, 그리고 저 사람의 실력은 어느 정도인지, 그리고 얼마나 또 나를 죽일 듯이 달려들지, 이런저런 상상들 때문에 아직 너무 두렵습니다. 근데 이 두려움을 외면하고 일단 링 위에 올라서고 주먹을 섞다 보면 느끼는 게 한 가지가 있습니다. 주먹이 무서워서 눈을 감거나 고개를 돌리면 몇 배는 더 아프다는 걸. 근데 턱 내리고 가드 올리고 눈 부릅뜨고 주먹을 맞으면 생각보다 맞을만 합니다. 이 영상을 보시는 여러분들도 상대방의 주먹처럼 현재 두려운 일이 있다면 가드 올리고 턱 내리고 두 눈 부릅뜨고 맞서 보십시오. 생각보다 그 일은 별거 아닐 테니.